패션에 관한 세 번째 산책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브랜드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지 궁금하시죠? 어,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페라가모라는 브랜드를 우리가 볼 수가 있네요. 자, 페라가모 하면 어떤 게 연상이 되세요? 음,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이제 많은 그런 브랜드들이 있고, 이 브랜드 하면 연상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자, 넘겨볼까요? 자, 페라가모는, 어, 진정한 구두의 혁신자, 천재적인 신하고 진정한 구두의 혁신자가 바로, 어, 살바토레 페라가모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이 구두, 오늘날의 구두가, 어, 사람들의 발에, 어, 편안한 구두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이 페라가모의 연구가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날의 그런 신발이 있을 수 있는 건 이 페라가모의, 어, 굉장히 노력과 그 열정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어, 페라가모는, 어, 천팔백구십팔 년에 굉장히 이제 가난한 농부의 열한 번째 아들로 출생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그래서, 어, 아홉 살에, 어, 누나를 위해서 구두를 만든 것에서 구두를 만드는 사람이 되기로 결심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열한 살의 나이에 벌써 그 구두 가게에서 구두 만드는 배-, 법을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했고, 또 열세 살이 되던 해 집 한켠에서 자신이 만든 신발을 모아서 팔 정도로, 어, 구두에 대한 열정이 있었고, 어, 이런 이 구두에 대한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굉장히 마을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페라가모는 어린 시절부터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이 신발에 대한, 구두에 대한 관심이 있고, 이제 그것을 위해서 이제 본인이 배우고 만들어보고 하는 이런 자-, 작업들을, 어, 많이 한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페라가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그 페라가모 이제 형제들이 그래서, 어, 어떤 이제 서부의 캘리포니아에 있는 산타바바라에 작은 슈즈샵을 오픈한 것이 이제 시작이 되었어요. 음. 어, 페라가모의 이제 시작은 사실은 영화 산업, 어, 영화, 영화의 스튜디오나 이제 감독, 배우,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영화 산업이 북적이는 곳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음, 그래서, 어, 수많은 그런 영화 제작자들한테 어떤 굉장히 매혹적인 신발로서 많이 어필이 되었던 것이, 어, 바로 페라가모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음. 어, 그런 이제 천구백이십삼 년에 이제 영화 산업의 중심이 헐리우드로 바뀌게 되면서 이제 페라가모의 그 이제 주요 영업 장소도 이제 함께 헐리우드로 이동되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어, 페라가모는 그 이제, 어, 그런 영화 촬영지를 종종 방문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 배우들이 그들이 만든 구두를 신고 이제 발을 아파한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페라가모는 해부학을 공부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해부학을 공부하면서, 어, 발에 대한 연구를 한 거죠. 그래서 발에 사람들이 서 있을 때 어떤 그 발에서 힘을 받는 부분, 힘이, 어, 어, 이제 분배가 돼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편안한, 어, 어떤 이런 착용, 편안한 구두를 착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를 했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개발된 것이, 그렇게 해서 이제 나온 구두가 바로 이제 오늘날 우리들이 신고 있는 그런 편안한 구두의 기초가 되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 페라가모는 굉장히 편안한 구두로서 사람들한테도 인식이 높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독특한 디자인들을, 어, 굉장히 많이, 어, 인기를 시키고 사람들한테 보여주었죠. 자, 그래서 그 독특한 디자인들을 한번 보면, 자, 어, 페라가모는 굉장히, 어, 그 뛰어난 그 독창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지금 보여주는 그 신발을 보면, 어, 뭐 콜크를 이용한 뭐 웨지 구두를 만들었다거나, 지금 아래쪽에 보, 옆쪽에 보면 그 가장 그 앞쪽에 있는 신발이 이제 콜크로 이용해서 구두의 굽을 콜크로 만든 웨지 구두예요. 그래서 이게 페라가모 하면 이제 페라가모 우리가 이제 매장 사진에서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페라가모의 가장 유명한 발명품으로서 알려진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독특한 소재, 아무도 사용되지 않은 독특한 소재를 이용한 이제 신발 고안들을 많이 했어요. 어, 그 다음에 또 그 천구백사십칠 년에는 또 낚싯줄로 신발을 만들었던, 어, Invisible Nylon Shoes라고 해서 이제 투명 구두, 일명 이제 투명 구두라는 걸 또 개발했죠. 두 번째 있는 그림이, 어, 바로 이 Invisible Nylon Shoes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페라가모는 어떤 영화 산업, 영화 산업이 하는 곳에서 어떤 영화 배우들을 위한 그런 신발이라든가 이런 마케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스타들을 위한 슈즈 메이커가 바로 페라가모였어요. 그래서 이제 오, 오드리 헵번, 어, 헵번 룩과 함께 이제 페라가모의 이런 플랫 슈즈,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제 신발이 플랫 슈즈인데, 어, 제일 마지막에 있는 그런 이런 플랫 슈즈가 굉장히 이제 인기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굽이 낮은, 어, 요즘도 우리가 많이 인기를 사람들이 끌고 있고 이런 플랫 슈즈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어, 굽이 낮은 플랫 슈즈를 디자인해서, 어, 그 슈즈를 오드리 헵번 슈즈다라는 명칭이 붙을 정도로 굉장히 사람들한테 많은 인기를 끌었죠. 음. 그래서 이제 헵번 룩이 인기를 하면서 같이, 어, 같이 이 페라가모의 신발 역시 플랫 슈즈 역시 인기를 얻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페라가모의 어떤 뛰어난 독, 독창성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스틸레토 힐. 스틸레토 힐이라는 거는 하이힐이죠. 말하자면 하이힐인데, 어, 특수 금속핀을 이용해서 어떤 가늘면서 높은, 어, 여성의, 높게, 어, 여성의 몸을 가뿐하게 또 지탱할 수 있는 이런 스틸레토 힐을 발명했죠. 우리가 뭐 패션사에서 뭐 한 백 개의 어떤 기억에 나, 남을 그런 그 발명품을 얘기한다는 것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게 바로 이 스틸레토 힐이에요. 어, 그 정도로 굉장히, 어, 유명한 발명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어, 칠 년 만에 외출이라는 영화에서 마릴린 먼로가 신고 나온 바로 이제 그 신발이 이제 이 스틸레토의, 스틸레토 힐에 이제 그 처음으로 이제 보여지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 밖에도 또 칠십팔 년에 보면, 어, 패션계의 또 하나의 전설적인 아이콘이 이제 바라라는 이제 신발인데, 이 바라는 뭐 이 가운데 있는 리본 장식, 리본 장식을 바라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신발을 보시게 되면 가운데 양쪽으로 리본이 있고 가운데 이제 리본의 모양을 잡아주는 이제 그런 모양이 보이는데, 이제 그것이 바로, 어, 이제 이름은 우리가 이제 바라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 어떤 클래식한 아이템이든 청바지, 캐주얼이든, 어, 정장이든 다 잘 어울리는 하나의, 어, 아이템으로 자리 잡은 게 바로 이 전설적인 하나의 이제 아이콘인 이 신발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페라가모는, 어, 장인 정신을 잃지 않고, 어, 그 팔십팔 년간, 어, 이탈리아의 장인 정신을 그대로 지키며 아직도 구두 생산의 대부분을 수작업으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또한 페라가모의 굉장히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는 삼 대째 이제 가족 경영체제를 유지하면서, 어, 지금까지도 이어오고 있는 게 하나의 페라가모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또, 어, 오늘날은 이제 전 세계 도시에 천이백여 개의 매장을 운영하면서 토탈 명품 브랜드로서 크게 성장한 우리가 페라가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에르메스도 그렇고 우리가 두 번째 산책 시간에 에르메스도 그렇고 페라가모도 그렇고 어떤 장인 정신을 통해서 어떤 제품의, 어, 희소성, 제품의 어떤, 어, 독창성을 유지할 수 있는, 어, 유지하는, 어, 우리가 대단한 브랜드로서, 어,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음. 자, 세 번째 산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